안녕하세요, 위티입니다. 오늘 뭘 해볼 겁니다. 이거 손에 있는 건 괴물이고, 자, 오늘은 이 액체 괴물 야광 푸딩 젤리 괴물을 만질 겁니다. 이게 제가 아까 밖에서 살짝 꺼내서 만지면 제가 손이 더러워갖고 이게 하니까 엄청 더러워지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저는 손이 안 더러워지게 손 엄청 깨끗이 씻습니다. 이 영상을 위해서. 자, 이 야광 푸딩 젤리 괴물을 이제부터 꺼내볼 겁니다. 그 전에 이렇게 K자가 있으면 좋은 건데, 여기 이렇게 엄청 조그맣게 보였어요. 조용해.
뭐라고요?
자, 여기 K자 보이시죠? 자, 이제 꺼내보겠습니다. 따라따라 어? 응?
엄마
이게 안 되네요. 자, 꺼냈습니다. 오, 쭉쭉, 늘어납니다. 이게 손에 좀 잘 묻는데, 많이 하니까 별로 안 묻네요, 이제. 오, 진짜 푸딩같이 보들보들하고 좋습니다. 여기 보이시나요?
유치원에서 결혼식을요? 그거 좋은데요.
로맨틱해요.
다 같이 최고의 결혼식을 만들어 봅시다.
해가 되는 건 아닌지.
우리야 재밌고 좋죠. 그쵸?
네, 왠지 기대돼요.
자,
안 그렇습니까?
네? 네.
쭉쭉.
우리 손으로 결혼식을 준비하려면 이것저것 손이 많이 가긴 하겠지만.
자, 쭉쭉 늘어나고 좋습니다. 이게 제가 액체 괴물을 만든 거, 산 것 중에서 제일 최고입니다. 이게 최상급 good good이에요. Good good. Ultra good good.
신랑인 한석 씨의 친구분들도 많이 오시겠네요.
자, 완전 good good입니다. 여기 먼지가
<laughs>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.
후에가 손
말 나온 김에 지금 당장 시작해볼까요? 시작하시죠. 뭐부터 할까요?
자, 이렇게 액체 괴물로 무엇을
공연으로 어떤 거라면 좋을 것 같아?
해볼까요?
말해봐. 우리 팀 이름은 뭐라고 하지? 그건 나중에 정해도 되고. 맹구 생각은 어때?
떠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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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잉.
결혼식 축하 공연은 콧물 여기가 최고야.
소리 네 생각은 어때?
자, 소리를 끄겠습니다.
시베리아 어린이 공연단이란 이름은 어때? 별로야. 그리고 왜 시베리아인지 설명할 수 있어? 응. 거봐. 아무 생각 없이 막 지어.
껐다. 됐다.
재밌는
자, 그래서 후에가 스스로하고 있는데 그건 잘 뽑죠. 자, 오, 쭉쭉 쭉쭉쭉쭉쭉쭉.
저분 알다 없다 하네요.
여기 손 사이사이 묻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해줘야 합니다. 이렇게 자, 이게 제가 본 액체 괴물 중에서 제일로 좋습니다. 이게 밤에 그거니까 그거래요. 이게 형광이래요, 형광. 잠깐 불 끄고 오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게 진짜 그게 되는데 이게 진짜 그거입니다. 그 야광입니다. 이게 불 끄고 커튼 쳐가지고, 후야 커튼 하고 불 좀 켜주라.
네, 잠깐만요.
자, 이제부터 이 액체 괴물을 저는 액체 괴물 한 올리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누가 불러갖고 못했습니다. 씻어야 됐어. 그때 시간이 촉박하고 어디 가야 돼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었어요. 이게 제가 보고 만지고 느낀 액체 괴물 중에서 제일 최고급입니다. ultra super rare급이에요. 와, 이거 촉감이 되게 좋아요. 촉감이 좋아요. 촉감 is good good. 이게 처음에는 살짝 하니까 좀 끈적끈적하고 이건 아니다, 이건 최악의 액체 괴물이다 이랬었는데 이제 해보니까 엄청 좋네요. 이게 혈우가 TV 켜서 소리 줄인다네요. 아죽 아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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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 쓱 쓱.
왜 꽃미남 분장 안 하고 있어? 분장 필요 없어. 원래 꽃미남이니까. 그렇게 잘난 척 할 때도 아닐 텐데. 무슨 뜻이야? 저길 봐봐. 어?
자,
연습에 들어갈까? 그러자. 일단 처음엔 여주인공이 나오면 불량배들이 다가가서 시비를 걸어.
호호.
악역은 자신 없단 말이야. 이렇게 교양 없는 대사는 못하는.
자, 이렇게 손가락 안에 넣으니까 잘 되네요.
잔소리 말고 준비들 해. 네, 감독님. 레디 액션! 잠깐! 어머! 우리랑 같이 놀다 가지. 싫어요.
이걸 여기다 넣어보겠습니다.
이러지 마세요. 그러지 말고 좀만 놀자고. 주먹 얼굴이 마음에 쏙 드는구만.
네, 많이 나요.
재밌게 해준다니까. 연기 짱이다.
잘 됐습니다. 이게 너무 부드러워요.
이제 꽃미남이 너가 차례야. 알았어. 아, 야! 어서 오십시오. 세 분이십니까? 넌 아직 아니야.
엄청 부드러워요, 이게.
다음이야. 애드리브인데.
체포한다. 항복해라. 넌 지금 완전히
자,
그거 아니야. 도와줘요, 경찰 아저씨. 경찰 따위 거만다. 그냥 해치워버려.
부드러워 내가 다행히. 소리 엄청 줄여 후회요.
이건 로맨틱 코미디야.
안 돼.
사실 나는 으로 변장하고 있던 액션 가면이었다. 액션 비!
이 정도만 해. 게임하고 있으니까. 자, 쭉, 쭉. 이거 잘 안 보이지네. 쭉. 다음에는 얼굴 공개를 안 할 겁니다. 다음엔 역시. 뭐, 제 얼굴을 알고 싶은 사람들 별로 없지만. 자, 호호. 한번 먹어봅시다, 이거. 이게 자세히 보니까 그건데?
물 마시기 전에 당신이 빌려간 돈부터
이거 그거다! 소리 줄여.
실감나는 사랑 얘기들.
달걀 노른자다! 후에가 싫어하는 달걀 노른자! 후에한테 입에 넣어버리고 싶어.
오늘은 결혼식
쭉. 아, 쭉. 난 세계 진공을 하려는 사람이다. 뭐 하지만 세상에서 아무도 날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지. 우우 아아아. 으으 어어어. 으으 아아. 아무도 날 못 이겨. 근데 쭉. 저게 뭐지?
늦기 전에 결정하세요.
아니 이게 뭐야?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아이고 이게
이 버선 선생님 버선이에요?
웨딩드레스 입고 버선을 신는 신부가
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. 악플은 좀 첨가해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버튼과 구독과 악플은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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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구독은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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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, 좋아요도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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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빠이용.